안녕하세요, 띵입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랑스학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학에 따라 불어불문학과나 프랑스어 문화학과로 모집합니다. 프랑스학과 진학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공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프랑스어와 프랑스 문학을 연구하는 학문 분야로서 프랑스와 프랑스어 사용 국가의 문화와 정신을 이해하고 이 나라들과의 교류를 확대하고 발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학과입니다. 대학교에서 주요 교육 내용은 불어학 분야와 불문학이 두 분야로 나뉩니다. 불어학 분야에서는 불어의 음운구조, 어휘구조, 문법구조, 불어 발달사 그리고 이와 관련된 것들을 체계적으로 탐구하고, 불문학 분야에서는 불문학 개론, 불문학 개설, 불문학사 등을 통해 불문학 전문에 걸친 포괄적 지식을 습득한 후 시, 소설, 희곡 등을 연구합니다. 프랑스학과 졸업 후 진로는 프랑스와 관련된 지식이나 불어 능력이 있어야 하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직업에는 프랑스어 교사, 외교관, 조향사, 번역가, 해외 주재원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학생부종합 전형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적어놓고 수시로 확인하면서 그 내용이 인지된 채로 학교 생활을 하셔야 강력하고 특색 있는 학생부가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로 프랑스학과가 바라는 인재상, 두 번째로 프랑스학과에 필요한 핵심 역량, 마지막으로 프랑스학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프랑스학과 진학을 희망한다면 위 내용을 알고 거기에 맞게 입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먼저 프랑스학과에서 바라는 인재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랑스어와 국어 소통 및 쓰기 능력 등의 향상에 노력하는 사람, 프랑스 문화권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람, 영미문학, 언어와 관련한 사회문화적 현상을 탐구하고 이해하는 사람, 프랑스 문학 작품의 변천사를 철학, 역사, 문화, 예술 등 사회의 다양한 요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의미를 탐구하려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다음으로 핵심 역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문학에서 프랑스 및 영미 문학으로의 관심 분야를 확대하는 것을 보여줘야 하고, 다양한 국가의 문화와 사회에 관심과 고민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프랑스어 및 영어 교과에 대한 학업 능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고등학교에서 프랑스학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 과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과목에 고민이 많으신 학생분들은 이 과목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교과목에는 제이의 국어, 사회, 예술, 국어가 있으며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에서는 영어, 사회탐구와 관련된 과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외에도 프랑스어, 독일어, 국제 등 여러 연관 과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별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입시 결과는 학생 부교과 전형의 칠십 퍼센트 등급 컷이며 대학교마다 성적 산출 방법이 다르니 단순히 등급 컷만으로 A대학교와 B대학교의 수준을 논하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프랑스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가 많아 제가 임의로 선정한 일부 대학들만 표기했습니다. 더 많은 대학의 입시 결과가 궁금하시면 제가 링크 걸어놓은 띵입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프랑스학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학 입시는 그 내용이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아는 만큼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띵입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